자, 안녕하십니까, 박선생입니다. 오늘 제가 105만원으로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, 야, 요새 그래프 구간이 진짜 그지 같아요. 지금 또 오자마자 바로 2배가 넘어가고 있는데, 오늘은 최대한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냐 또. 야, 씨발 들어오자마자 또 5배가 넘어가 버리네. 야, 씨발 뭐 거짐 10배인데 이거는. 자, 일단 첫 배팅은 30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와, 나 이 씨발 거. 아, 존나 짜증나네 또. 자, 또 2배가 지금 넘어갑니다. 자, 3배입니다. 야, 씨발 오늘 뭐야 구간. 야, 5배까지만 가보자. 그렇지. 와, 씨발 또 좆될 뻔했네 이거. 아, 만족해. 난 여기서 이거 20배 30배 나와도 만족해. 와. 야, 씨발 근데 10배가 또 넘어가네 이거. 와. 하, 자, 이번 회차는 한번 패스할게요. 내가 봤을 때 똥배당일 가능성 높아요. 그렇지. 내가 말했지. 바로 뒤져. 방심하면 안 돼 이래서. 자, 이럴 때는 뭐 한번 이렇게 딱 가주는 것도 괜찮아. 똥배당 노리면서. 그렇지. 자, 5만원 먹었습니다. 설마 또 고배당은 아니겠지. 3배는 못 갈 거예요. 그래도 멈춰야지. <laughs> 또 시작이네.
야, 씨발 어디까지 가려고 이러는 거냐 도대체. 자, 지금 또 고배당인데 여기서는 바로 또 한 턴 쉬겠습니다. 야, 이거 씨발 징검다리 구간이야 뭐야 이거. 바로 안 뒤지네 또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두 배는 못 넘기지 싶은데. 그렇지. 자, 그럼 이번 한 턴만 더 쉬었다가 바로 들어갈게요. 이제 두 턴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. 그래, 이제 들어간다. 일단 롤링도 좀 채워야 되니까 저배당 먹을게요. 전 두 배 만든 것도 만족해요 솔직히 오늘은. 그렇지. 와, 씨발 미쳤다 오늘 진짜로. 와, 나 존나 무섭네 이거. 그렇지. 또 나오네. 딱 좋잖아 지금. 자, 그러면 일단은 제가 웬만하면 저도 3배까지는 좀 만들고 싶었는데 욕심을 절대 부리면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야 진짜 그래프는. 오늘 2배 불린 거 만족하고 여기서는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